I'll stand on your doorstep, and yes, I know how silly this sounds, but I'll wait and I'll hope you will not judge me too soon. That you will not judge me too.
현대 문명의 찬란한 꽃 화석연료. 방탕했던 이십 세기의 그림자. 마침내 에너지 패러다임을 뒤바꿀 초록혁명이 시작된다.
지금 국제사회의 키워드는 단연 녹색성장입니다. 세계는 지금 환경 파괴의 주범인 탄소경제에서 녹색경제로 빠르게 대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탄소 친환경 기업인 두일기업연구소의 에너지 부국의 꿈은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에서 시작됐다. 전국 하루 평균 만 삼천여 톤, 처리 비용 연간 칠천억 원에 이르는 음식물 쓰레기는 현재 퇴비나 사료로 재활용되는 고형물을 제외하고는 모두 방류되고 있다. 이천팔 년 해양 투기된 육백오십팔만 톤의 폐수 중 음식물 폐수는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 문제는 수분, 염분 함량이 높은 한국 음식의 특성상 이것이 처리하기 힘든 유기성 폐액이란 점이며, 오는 이천십삼 년부터는 해양 투기 전면 금지를 불러온 주된 오염원이라는 것이다. 때문에 백 퍼센트 음식물 폐액에서 뽑아낸 두일 기업의 혼합 청정 연료, 즉 그린가스는 남다른 의미를 가진다. 그린가스는 음식물 쓰레기의 난분해성 폐액을 세계 최초로 특수제조 공법을 이용 재활용해낸 차세대 신재생 에너지로 이십일 세기 지구 환경의 키워드인 녹색 성장의 기조에도 부합한다.
음식물 쓰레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기성 폐수가 그린가스로 거듭나는 공정은 총 다섯 단계. 각각의 단계마다 이루어지는 특수한 제조 공정은 골칫거리 오염원을 완전히 새로운 에너지로 뒤바꾼다. 그 첫 단계는 저장조에서 고액 원심 분리를 통해 고형물과 폐액을 분리하는 과정인데,
음식물 찌꺼기를 일로 원심 분리를 거쳐가지고 잉여 찌꺼기는 일로 나누어지고 그 폐액물은 크래킹 장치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원심 분리된 폐액은 다단계로 된 크래킹 장치로 이송, 여기서 재분리 과정을 거치면서 점점 맑은 폐액으로 만들어지는데, 이러한 크래킹 장치 마지막 단계에서 만들어진 약 삼천 피피엠의 맑은 폐액은 전기분해 과정을 거쳐 에너지로 만들어지는 혼합 연료 발생기로 보내지게 된다. 혼합 청정 연료의 핵심 장치인 이곳은 폐액 중의 유기물을 전기분해하여 산소, 수소 및 유기핵산 등을 발생시켜 고효율 혼합 에너지를 생산해내게 된다. 또한 크래킹 장치의 scum, 즉 상층부의 거품은 마지막 단계인 역화 방지기에 보내지게 되는데, 여기서 혼합 연료 발생기에서 들어온 에너지와 섞이게 된다. 역화 방지기에서는 혼합 연료 발생기의 에너지와 scum이 믹싱 과정을 거치면서 보다 발열량 높게 업그레이드된 혼합 청정 연료로 전환된다. 이것이 세계 최초 음식물 쓰레기를 이용한 차세대 신재생 에너지 그린가스다. 이렇게 만들어진 혼합 청정 연료 그린가스의 연소 온도는 무려 천삼백오십 도. 고온의 에너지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특수한 안전장치들이 필요한데,
우리 두일이 개발한 노즐은 이렇게 만져도 열이 전도되지 않을 만큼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노즐입니다.
세계 최고라는 독일 브론산 노즐이 그린가스의 고온을 견딜 수 있는 시간이 채 열여덟 시간이 안 되는 반면 두일의 노즐은 열이 전도되지 않아 반영구적이다. 그리고 전기분해 가스의 경우 소화나 점화 시 화염이 빠르게 빨려 들어가 폭발하는 응폭 현상 때문에 반드시 별도의 장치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 역화방지기다. 역화방지기는 그린가스가 최종 믹싱되는 장치이자 가스가 역류해 폭발하는 것을 막아 그린가스의 소화, 점화를 자유롭게 하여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두 가지 기능을 가진 발명 특허품으로 두일의 핵심 기술이다. 즉, 그린가스라는 안정화된 에너지는 다단계 크래킹 장치를 비롯한 혼합연료 발생기, 역화 방지기 등에 의한 유기적이고 기술적인 결합이 만들어낸 결과물인 셈이다.
그린가스의 또 다른 경쟁력은 다른 전기분해 가스와는 달리 전해제가 필요 없으며 퍼짐성이 좋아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다. 또한 이천팔 년 시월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실증실험 결과 기타 연료에 비해 탁월한 발열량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일반 석유류나 엘피지 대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비용 절감을 기대하게 한다. 결론적으로 두일의 그린가스는 난분해성 폐액 처리에 관한 완벽한 원천 기술로 가축 분뇨, 침출수 및 기타 오폐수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며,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염분이 제거된 고형물을 비료나 효소용 내화벽돌, 무공해 농약 원료 등으로 다시 재활용함으로써 폐슬러지의 백 퍼센트 자원화를 실현할 수 있는 미래형 에너지다.
우리 두일이 개발한 혼합청정연료 가스는 산유국의 꿈을 실현하고 나아가 산업구조를 뒤바꿀 혁신적인 에너지라 자부합니다.
그린가스는 무공해 청정연료이기 때문에 매연이 발생하지 않고 화석 연료와는 달리 무한대 조달이 가능하며 가정용, 도시가스용, 시설용, 자동차용, 산업용 등 열원과 전기가 필요한 모든 곳에서의 상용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다. 그린가스를 응용한 대표적인 설비 중 하나, 고온 처리 및 완전 연소에 의해 각종 폐기물을 무공해 처리할 수 있는 고효율 친환경 플랜트, 바로 굴뚝없는 소각로다. 화석연료의 수입 의존도를 줄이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규제가 강조되는 이때 플라스틱이나 폐타이어 등 대표적 매연 물질인 고분자계 고형 폐기물들까지 무공해로 처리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이란 점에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일반적인 폐기물 소각 온도는 팔백에서 천삼백 도 사이지만 대부분 비용 절감을 위한 저온 소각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각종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한다. 하지만 예열 시간이 그 절반 정도인데다 그린가스를 연료로 경제성을 확보한 굴뚝없는 소각로는 내부 온도 사백 도가 되면 매연이 제로화에 가까워진다. 그리고 또 하나, 바로 굴뚝이 필요 없다는 것.
가운데가 비어있는 진공 상태인 태풍의 원리와 같은 이런 원리를 이용한 소각로입니다.
소각로 내에서 배기가스가 반복 연소되도록 만든 이른바 사이클론 공법을 적용했기 때문에 굴뚝이 필요 없으며 최고 삼천 도의 온도로 폐기물을 완전 연소시켜 오염물질 배출을 근본적으로 차단한다.
한마디로 굴뚝없는 소각로는 자체 생산한 혼합 청정연료 사용으로 소각비용 절감이라는 경제성과 고질적인 쓰레기 처리 문제에 관한 해법으로 경제성은 물론 환경오염 방지 및 폐열 회수를 통한 전력 생산력 등을 갖춘 자원 리사이클링의 획기적인 역할 모델이라 할 것이다.
혼합 청정연료와 굴뚝 없는 소각로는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정책에 가장 부합하는 아이템입니다. 이미 각국의 러브콜을 받고 있지만 최우선 수혜자는 대한민국이어야 하며 이 사업은 두일이라는 한 기업을 넘어 국가 차원에서 진행해야 할 프로젝트인 것입니다.
세계 십 대 에너지 소비국이자 에너지 자원의 구십칠 퍼센트를 해외 수입하는 우리에게 신재생 에너지 시장은 불가피한 선택인 동시에 무한 가능성의 블루오션입니다. 혼합 청정연료 그린가스가 가진 잠재력은 바로 그런 이십일 세기 녹색 성장을 구현할 해법이자 대안입니다. 두일기업연구소는 친환경, 신재생에너지의 날개를 달고 Made in Korea가 선도할 인류 미래의 녹색 허브가 될 것입니다.